자, 안녕하세요, 충스입니다. 어, 이 야바, 야밤에 이렇게 천변 산책로를 나왔어요. 어, 저의 인친이자 뭐 형이자 유튜버인 리더유님께서 너 갤럭시워치 스텝 수가 왜 이렇게 안 맞아? 그 의문을 남겨주셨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어 이, 이렇게 갤럭시 워치면 뭐 순토 세븐, 가민, 그 다음에 애플워치까지 네 개를 한 손에 착용하고 이렇게 예, 나왔습니다. 이제 이 분 남았어요. 이 분. 열두 시가 되면 스텝 수가 다 초기화가 됩니다. 다 영으로 초기화가 되는데 그 영 초기화부터 해가지고 짧게 일 킬로미터, 예, 일 킬로미터 정도의 걷기를 하고 나서 스텝 수의 차이는 어느 정도 나는지, 어, 귀뚜라미 참 좋네. 직접 몸으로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 이렇게 열두 시가 되는 열한 시 지금 오십구 분이에요. 오십구 분에 이렇게 자리를 했습니다. 어, 현재 이 네 개의 워치 봐보면 현존 뭐 스마트워치 아니면 스포츠워치에서도 인기 있는 모델들이에요, 다들. 그렇기 때문에 한번 비교를 해보는 목적으로 그럼 어떤 결과를 보여주는지 서-, 저도 솔직히 궁금하거든요. 그럼 같이 한번 보실까요? 자, 곧 있으면 열두 시가 됩니다. 네, 열두 시가 돼요. 오, 열두 시 됐습니다. 열두 시. 스텝수 영을 보이는 게 보이시죠? 네, 열두 시. 그 다음에 아, 아, 괜히 건들면 스텝 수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해가지고 갤럭시 워치의 스텝수 어느 정도의 오차를 보이는지 같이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아직 육백 미터도 못 왔습니다. 육백 미터가 아니지, 육십 미터, 칠십. 네. 자, 지금 약 오백 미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지나가고 있고, 애플워치는 팔백오십삼, 그 다음에 가민은 천칠십일, 그 다음에 순토는 구백이십팔, 그 다음에 갤럭시 워치는 갤럭시 워치는 천이십일을 네, 달려가고 있습니다. 스텝수를 보이고 있습니다. 참 이렇게 <laughs> 차고 다니는 것도 와, 주변 사람 다 쳐다보고 있어요. 이 야밤 시간에도. <laughs> 어, 창피해. 참고로 이렇게 착용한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오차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한 손에 다 착용을 했습니다. 어, 스마트워치나 스포츠워치나 이제 착용하는 방법이 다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건 다른 애가 아니죠. 그러니까 그걸로 인해 오차가 생길 수 있는 것도 요소가 있습니다. 뭐 물론 심박은 오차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. 심박을 측정할 수 있는 위치에 이제 착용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고 심박으로 인해 가지고 스텝 수가 뭐 오차가 생긴다는 그건 아닐 수 있습니다. 그나마 최소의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 한쪽 오른손에다가 이렇게 네 개를 착용을 했는데, 아이고 양 <laughs> 손이 무겁네요. 자, 드디어 일 킬로미터가 됐습니다. 일 킬로미터의 어, 스텝 수는 어느 정도의 변화를 보여주는지 같이 한번 또 봐볼게요. 먼저 애플워치 천이십 삼십칠, 아, 천이백삼십칠 <laughs> 발음도 꼬이네. 가민 예, 천육백구십삼. 그럼 순토 네, 천오백삼십사. 두두두두. 갤럭시 워치는 천사백구십사. 와, 요 정도의 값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애플워치랑 그 다음에 갤럭시 워치 포랑 비교했을 경우에는 어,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죠. 예. 그러니까 이백 이상의 차이, 아, 거기가 끝났대. 네, 이백 이상의 차이를 보여주는, 네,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, 대신 이제 뭐 스포츠 워치로 따진다면 이제 가민은 천육백구십삼인데 얘는 천사백구십사. 그러니까 어쩌면 가민이 더 많이 나온 형태가 되겠고, 그럼 스포츠워치의 순토 세븐하고, 예, 가민하고 비교했을 경우에는 천오백삼십사에 그 다음에 천육백구십사, 그러니까 가민이 제일 많은 스텝 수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느 워치를 기준으로 둔다고 한다면 다 오차가 있어요. 네, 다 오차가 있습니다. 그 오차 범위가 뭐 플러스 마이너스 십, 이십이 아니에요. 네, 백 단위를 넘어가기 때문에 이건 <laughs> 다시 몇 번을 해봐야 할 것 같은, 어, 순토 세븐과 갤럭시 워치 포가 어느 정도의 비등비등한 스텝수, 이게 둘 다 WearOS를 깔고 있는, 네, 스마트워치가 되겠고요. 아이고, 다들 황당한 황당한 결과를 내주고 있는데, 야, 이거 어느 걸 기준으로 삼아야 할지 참, 네, 난감한 그런 상황에, 이걸 기준으로 두면 나머지는 다 모든, 네, 오차 범위를 다 넘어버리는 그런 스텝수를 보여주고, 참 이건 어려운, 네, 스텝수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전문으로 생각하는 스포츠 워치도 스마트워치랑 비교했을 경우에는 과하다 느껴질 정도의 오차를 보여주고 있고, 스텝수를 보여주고 있고, 이 참 어려운데, 예, 그러니까 물론 이 시계를 하나만 착용할 경우에는 그 스텝 수가 맞다고 생각하면서 이제 뭐 나의 tracker나 뭐 이제 활동적인 걸 다 기록하고 그럴 텐데, 아, <laughs> 이렇게 한꺼번에 다 착용을 하니까 스텝 수는 어느 거든 누구든 다 서로 거짓말밖에 안 되는, 예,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그것밖에 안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건 하루 만에, 예, 결과값을 낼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못해도 한 이, 삼 일은 해서 평균값을 내야 할 것 같은 그런 생각에 내일 또 이 시간에, 예, 한번 또 측정을 해 봐야 할 것 같아요. 오늘 만나본 이제 애플워치 얘가 시리즈 파이브입니다. 그 다음에 가민 포러너 이사오 뮤직 모델, 그 다음에 안쪽으로는 순토 세븐, 그 다음에 그 밑으로는 갤럭시워치 포가 되겠습니다. 야, 어, 이 손이 되게 무거워요. <laughs> 무거워, 무거워. 이런 스텝 수를 보이고 있다면, 네, 오늘은 여기서 접어야 할 것 같아요. 네, 멘붕이 왔어요, 저도. <laughs> 이런 결과값이 나올 거란 생각을 못 했거든요. 아, 이렇게 하니까 그 아이언맨 삥, <laughs> 삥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바이바이.